누가 라면 먹을 사람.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오늘 먹어볼 건 수입과자 전문점에서 구입한 리오라는 체다 치즈 무슨 과자라고 되어 있는데요. 안에 크기가 좀 상당히 큰 것 같은데, 아, 요런 식으로 과자에다가 치즈가 이렇게 묻혀져 있는 느낌인 제품인 것 같고요. 자, 뒤에 보시면 어, 리, 리오 체다 치즈맛 체다 치즈 분말이 십 퍼센트 함유가 되어 있다고 되어 있는데요. 태국 제품이고, 그 다음에 오십 그램에 이백칠십육 킬로칼로리, 양에 비해서 칼로리는 살짝 높고요. 쌀과 옥수수로 만들었고, 그 다음에 뭐 치즈 뭐 등이 들어가 있겠고요. 영양성분 보시면 당류가 한 삼 점 이 그램, 그 다음에 나트륨은 한 칠 퍼센트 정도, 일 회 제공량, 이 회 제공량이구나. 곱하기 이 정도 하시면 될 것 같은데, 무슨 뭐 글씨가 뭐 아랍 글자 같은 태국 글씨가 원래 이런 건가? 자, 이런 제품인데요. 가격은 한 천 원대에 구입을 했습니다. 자, 오! 무진장 노란색이라기보다는 주황색이죠. 네, 주황색에 가깝고요. 향이 뭐 치즈 향이 뭐 살짝 나는 정도, 별로 향은 별로 안 나네요. 자, 이 가루가 어우, 치즈 좋아하시는 분들은 우와 <laughs> 할 정도로 많이 묻어 있는 것 같은데 겉에만 발라 있는 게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. 음. 그 바나나 칩인가 바나나 콘인가 이제 거기에다가 치즈가루를 상당히 많이 입혔는데, 음, 가루가 그냥 덕지덕지 <laughs> 붙어 있는 느낌? 음. 네, 이런 식으로 이렇게 속에 과자에는 치즈가 없고요. 겉에만 이렇게 치즈가루를 듬뿍 묻혀놨는데 괜찮긴 하는데 그 입안에 잘 붙는 과자 있잖아요. 네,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입안에 좀 붙는 느낌이 살짝 안 좋고요. 치즈 향이 좀 강하게 납니다. 강하게 나서 뭐 근데 저도 치즈 좋아하긴 하는데 좀 치즈 향이 좀 강하다라는 생각이 나는데 뭐 그렇다고 너무 느끼하거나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요. 음. 어, 근데 식감이 너무 빨간, 너무 주황색이다. 음. 뭐 이런 식의 그 바나나 칩 그거 좋아, 바나나 콘인가 그거 거기다가 치즈가루를 상당히 많이 입힌 과자라고 보시면 될 것 같으니까 치즈 좋아하시거나 그 바나나 콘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번 좀 드셔보시면 괜찮을 수도 있으니까 참고하셔서 맛있게 드셔보시고요. 칼로리는 살짝 높다는 거 감안하시고 안도 텅 비어있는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있으면 무슨 애벌레 같기도 하고 <laughs> 징그러워, 색깔이 너무 빨개서. 음. 참고하셔서 맛있게 드시고요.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
안녕하십니까. 구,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